요즘 엠지세대 사이에서 인기 폭발인 다이어트 음료, 바로 말차입니다. 녹차잎을 증기에 쪄서 말린 뒤 곱게 갈아 만든 말차는 특유의 쌉싸래하고 깔끔한 맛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죠. 특히 엠지세대가 말차를 사랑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다이어트 효과. 말차 속 카테킨 성분이 체지방 분해를 돕고 대사를 촉진해 체중 관리에 유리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둘째, 멘탈 건강. 국제 학술지 뉴트리언츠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말차가 뇌 속 도파민 시스템을 자극해 우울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. 그래서 요즘 카페에서 말차 음료 찾는 엠지세대가 부쩍 늘어난 겁니다. 그런데 문제는 바로 탄닌 성분입니다. 이 탄닌이 체내 철분과 결합해 흡수를 방해해버리면 철분이 몸에 못 들어가고 그대로 배출돼버려요. 그래서 하루 두 잔 이상 마시면 빈혈, 어지럼증, 극심한 피로감이 올 수 있습니다. 최근 해외 인플루언서도 말차를 과하게 마셨다가 철분 결핍성 빈혈 진단을 받았다고 고백했죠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식사 직후 말차는 피하고 최소 한 시간 뒤에 마시는 게 좋습니다. 둘째, 오렌지, 키위, 토마토처럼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을 곁들이면 철분 흡수가 더 잘 됩니다. 셋째, 하루 한 잔, 티스푼 하나일지 정도면 충분하고 가능하면 오전에 마시는 게 더 좋아요. 마지막으로 여기 의사만 아는 비밀 꿀팁. 말차를 마시고 한 시간 뒤에 철분 보충제와 비타민 씨를 같이 먹으면 말차의 항산화 효과는 살리면서 빈혈 위험은 완전히 줄일 수 있습니다. 이 조합은 말차 애호가들 사이에서도 입증된 황금 레시피예요. 맛있게 즐기면서 건강도 챙기고 싶다면 오늘부터 이 방법 꼭 기억해두세요. 여러분은 요즘 어떤 차를 좋아하는지 댓글로도 남겨주세요. 오늘도 구독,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